스마트 시티에서 AI 시티랑 바뀐 거는 스마트 시티에서는 데이터 표준화, 뭐 데이터 수집, 그다음에 뭐 산업 이런 것들에 대한 규정들이 있는데 AI 시티로 넘어가면은 AI 윤리가 되게 중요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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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판단을 하는 알고리즘에 대한 평가 툴도 있어야 되고 그리고 뭐 우리만의 그 매뉴얼들이 다 정해져 있어야 되고 데이터도 다 공개돼야 되고 이런 것들이 사실 어떻게 보면은 판단하는 게 아니고 얘는 그냥 서브인 거고 동일하게 다 적용하는 거고 얘네는 이걸 가지고서 판단을 해서 실제 도시의 문제나 이런 거를 다 진단하기 때문에 이런 가치들이 되게 중요해지는 거죠.
네, 네. 모두를 위한 미래 도시는 어떤 모습이어야 되지, 어떻게 될 거라고 또 보시는지 그냥 편하게 좀 말씀을 해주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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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술과 도시라는 관점에서 미래 도시를 좀 전망을 하면은 기술은 계속해서 발전해요.
네,
옛날에 유비쿼터스 시대, 뭐 우리나라 IT 닷컴 버블이 일었을 때 그 당시에 사실은 미래 도시를 막 정보통신의 도시 뭐 이런 걸로 막 꿈꿨거든요.
네, 네, 네,
지금은 사실 AI라는 기술이 확 들어오니까 또 AI에 의한 막 인공지능, 자동화, 자율성 이런 도시를 꿈꾸는 것처럼 기술은 계속 바뀌는데 결국 사실 미래 도시의 모습이라고 하면은 저는 어떤 걷고 싶고 살고 싶은 도시라는 그 가치의 뒤에 이 도시의 방점을 둔다면 그 가치가 제일 중요한 거 아닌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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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특히 이제 살고 싶다라고 하면은 경제적인 것도 그렇고 인구 사회적인 것도 그렇고 이런 것들이 사실 종합적인 원인이 있을 거기 때문에 지금 사실 AI 기술 측면만 딱 놓고 보면 중국이 제일 많은 실증 사업을 해요.
네, 네, 네.
뭐 미국이나 캐나다에서는 시민들의 주권이 너무 세가지고 막 민간 기업이 일반 사람들의 데이터 취득하고 이거를 다 막고 있거든요.
아,
그래서 실제 뭐 온라인이나 뭐 테스트 베드에서 돌아가는 거 얘네들은 많이 해봤는데 실제 사람이 살고 있는 도시에다 팍 때리는 거는 중국밖에 없어요, 지금 전 세계에.
네, 네. 그러면 오히려 역설적으로 나중에 미래 도시의 실제 모습을 구현이 가능한 것은 중국일 수밖에 없는 상황.
네. 네. 지금 보여주고 있죠. 지금 우한 같은 경우에는 도로를 다 통제해버리고 거기다가 자율주행 자동차 100대를 쫙 풀어버렸어요.
네, 네. 왜냐하면 데이터를 모든 거를 갖고서는 해야 뭐 AI 시대의 도시를 이제 효율적으로 만드는데 적용할 수가 있으니까 선진국일수록 데이터를 확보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네. 그럼요. 네. 네. 그럼요. 네.
어,
우리나라도 거기에 딱 부딪혀 있어요. 지금 전 그게 굉장히 큰 문제라고 보고 있는데 오히려 답사를 중국에 가서 해야 될 만큼 중국에서는 지금 도시에다가 직접 적용한 게 많아요.
네. 어,
뭐 자율주행이기 때문에 택시인데 뭐 테슬라가 발표도 했지만 중국에서 이미 상용화돼 있어요. 사람 안 앉아 있어요.
어,
자율주행으로 움직이고 심지어는 화물이나 막 트럭 이런 데서 공사 현장에도 사람이 없는 자율주행 트럭들이 막 돌아다니는 상황이거든요.
어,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랑 비교를 할 수가 없죠.
어,
근데 저한테 중국에 있는 도시 우한이나 뭐 베이징 같은 데 가서 살래라고 물으면 저 절대 살고 싶지 않죠.
아,
<laughs> 왜냐면 AI라는 거는 그냥 온라인에서 데이터 센터에서 개발하면 되는 거고, 개발하는 거를 실제 도시에다 심어가지고 사람들이 돌아다니고 차가 직접 교차로에서 교차하는데 그걸 자동화한다?
네, 네,
이거는 사실 그러다가 사고 한번 딱 나는 순간 우리나라는 그 관련된 사업 다 폐지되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어느 정도 위험성을 담보하고 중국처럼 진짜 확 들어가느냐, 아니면은 돌다리 두드려보듯이 계속 두드리고만 있을 것이냐는 굉장히 큰 차이가 있죠.
어, 네. 그런 차원에서는 한국도 한국이지만 미국 같은 나라도 고민이 좀 많겠네요.
고민이 엄청나게 많이 했어요. 실제로 캐나다에서는 AI 국가 전략을 2017년도, 16년도에 제일 먼저 수립하고, 그다음에 토론토에 콰이사이드 개발이라고 거기에 AI testbed를 만들겠다고 해서 물리적인 건축 설계랑 디지털 설계 같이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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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사람이 돌아다니거나 뭐 공공장소, 모빌리티 이런 데다가 다 센서 붙이고 어떤 센서 붙여서 데이터 받을지까지 다 정해놨거든요.
네, 네,
근데 그거를 구글의 자회사인 사이드워크 랩스라는 회사가 그걸 해요.
어,
근데 시민사회랑 부딪혀서 소송이 나서 어반 데이터, 데이터 수집하는 거, 어떻게 대기업이 사람들이 살고 있는 공공장소에서 그렇게 무작위로 데이터를 수집하냐.
어, 네, 네, 네,
그래서 막혀서 사업이 아예 무산돼 버리거든요.
어,
2018년, 19년도에 그런 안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규제나 개인정보 보호 이런 거를 해소를 못해서 실행이 안 됐어요.
네, 네,
시민사회의 주권이 강할수록 그걸 이렇게 주도적으로 확 할 수가 없어요.
예, 어,
지금 중국은 심지어 안면인식을 다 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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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공공장소 들어가거나 지하철 들어갈 때 안면인식을 해버려요. 유럽, 프랑스 같은 나라에서 안면인식 한다고 해봐야 <laughs> 절대로 될 수가 없는 기술이에요.
안 되죠. 네,
걔네는 안면인식 플러스 걔네 알리페이나 페이를 쓰잖아요.
네,
안면인식과 페이를 데이터를 결합했어요.
어.
알리바바에서.
그러면은 지금 이제 뭐 학자들 중심으로 뭐 연구 논문에서 이제 AI시티 이런 얘기를 하는데 AICT는 이제 일반인들이 이해할 때 어떤 개념으로 이해하면 좋은지 그걸 한번 개념을 한번 잡아주시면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네. 아, 네. AICT를 스마트 도시의 연장선일 수도 있고 스마트 도시의 다음 버전이라고 좀 생각을 해요.
네,
기술이 바뀌면 그에 해당되는 도시 모델도 계속 바뀌어가는 게 이제까지의 흐름이었기 때문에 AI가 사실은 우리 행정부에 들어온다, 도시에 들어온다라고 했을 때 제일 중요한 가치는 결국 자율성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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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AICT를 정의할 때 도시 인공지능이라고 부르는 그 어떤 뭐 urban AI의 형태가 이제 뭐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 있을 수도 있고 뭐 총합적인 도시 뭐 관제센터에 들어가 있는 AI가 될 수도 있는데, 그 AI가 그 전까지는 데이터를 visualization 해주고 수집해서 그냥 우리가 보고 참고하는 용도로만 사용을 했는데, 지금은 AI가 의사결정을 직접 하는 단계까지 넘어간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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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얘기인즉슨 이제 사람이 판단하던 의사결정 대신에 도시에 AI가 들어와서 도시 운영을 최적화하거나 아니면 예산이나 행정이나 법률이나 이런 부분에서까지 다 자율적으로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단계까지 넘어왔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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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기술적으로 가능하다. 그거를 사실은 이제 AI시티의 핵심으로 보고 있는 거죠.
우리가 좋은 도시라고 얘기했을 때는 편리한 도시일 수도 있고 안전한 도시일 수도 있고 뭐 친환경적인 도시일 수도 있고 뭐 문화가 풍부한 뭐 재미있는 도시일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컨셉으로 얘기할 수 있잖아요.
맞아요. 안전한 도시일 수도 있고. 네. 네, 맞아요.
뭐 차별이 없는 뭐 장애 차별이 없는 그런 도시, 복지적인 뭐 도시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개념들이 다 농축된 게 사실 살고 싶은 도시가 되잖아요.
아, 네. 맞아요. 네.
그랬을 때 그 중에서 우리 박사님이 보실 때는 그래도 뭔가 비중의 가치를 둔다면 뭐가 우선순위가 돼야 된다고 보세요?
네. 일단은 AI가 들어선다고 했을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저는 약간 차별 없이 AI한테 의사결정을 맡긴다는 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해관계에 의해서 결정되는 걸 방지한다는 의미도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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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저는 좀 그 합리적인 의사결정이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한 사회 가치라고 봐요.
아,
그래서 우리가 사회적 약자나 아니면은 데이터적으로 봤을 때 그 실적이나 이 사람의 커리어로 지켜봤을 때 훌륭한 사람인데 그런 사람들이 올라서지 못하는 <laughs> 그런 게 굉장히 좀 안타깝지 않나라는 생각을 많이 해서 AI가 행정부에 들어오고 의사결정을 담당한다라는 거는 사실은 그런 개개인이 갖고 있는 그런 커리어라든가 개개인이 갖고 있는 능력에 대한 것들도 AI가 이해해서 개 맞춤형으로 제공해 줄 수 있다라는 거기 때문에 좀 그런 가치를 공정성, 공평성 또는 뭐 합리적 의사결정 이거를 지향하는 방향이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
네, 네, 아, 네, 네. 정확한 데이터나 이런 걸 가지고 기술을 적용해서 하기 때문에 각 사람의 필요와 니즈에 따라서도 할 수 있지만 전체 모든 대중을 위한 어떤 총합의 가치를 해서 할 수 있기 때문에 가장 어떻게 보면은 차별 없는 도시를 만드는데 그 도시 시스템이 AI 시티가 될 수가 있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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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차별 없는 도시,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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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거기에 사실은 박사님은 제일 가치 비중을 많이 둬야 될 필요가 있겠다.
제일 가치가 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앞으로 도시를 개발할 때.
네, 네. 제가 그때 설문조사 뭐 140명 전문가를 돌렸을 때도 리포트들 다 뒤졌을 때 한 25가지 사회변화 요인들이 있었어요.
네,
그 중에서도 이제 top으로 꼽힌 게 첫 번째가 이제 초개인화된 사회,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사전 예방적인 접근이 가능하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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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전 예방이라는 건 도시의 위협이라던가 나의 차별이라던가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사실은 AI가 예측하고 진단하면서 사전에 해결하는 사전 접근 방식이 이제 늘어난다는 얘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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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AI시티가 이제 지금의 도시 발전 단계에서 최종 단계의 기술 발달 도시라고 봤을 때, 설명하신 대로면, 그러면 스마트 시티와 AI시티의 개념적인 거나 우리가 이해를 할 때는 어떻게 구분을 하는 게 좋아요?
네. 네. 진화의 과정이라고 저는 보거든요.
네,
근데 두 가지를 딱 구분을 하자면 스마트 시티는 서울에 있는 스마트 시티와 스마트 시티 기술과 부산에 있는 스마트 시티 기술이 차이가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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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물론 이제 솔루션이나 서비스 이런 거 차이가 있긴 한데 통합 플랫폼이라고 해서 도시 통합 관제센터, 뭐 운영센터 이런 것들이 다 지자체 전국에 140개 지자체에 들어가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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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거기에 동일한 망과 동일한 CCTV와 이런 것들 하는 그 기본적인 서비스가 있어요.
아, 아,
그렇기 때문에 차별성이 없고 어떻게 보면 공급자적 관점에서 모든 도시에 동일하게 딱 들어가는 것들이죠.
네, 네,
근데 이제 AICT라고 하면은 결국 그 도시에서 생겨나는 그 도시 데이터라고 부르는데 데이터를 AI가 학습시킨 그 도시만의 문제가 뭔지 그거를 해결하기 위한 기술을 걔네가 선택적으로 도입을 한다는 게 사실은 가치가 다른 구분된 가치라고 보시면
네, 아. 아, 여기서 핵심 포인트가 나오네요.
네.
그러니까 스마트 시티는 약간 공급자 위주의 도시라면 AI시티는 살아가는 사람, 전체 시민의 수요자 중심의 도시로 만드는데 적합한 기술과 어떤 형태가 될 수가 있다.
네. 공급자 위주의 그런 경향이 있죠. 네. 맞습니다.
그럼 완전히 그거는 어떻게 보면 혁명적인 변화가 될 수 있겠네요.
그렇죠. 입장이 완전 바뀌어버리는 거죠.
예, 도시의 어떤 패러다임 자체가 완전히 바뀌는 길이다.
네, 네. 바뀌는 형태죠.
그러니까 뭐 이게 적절한지 모르겠는데 정치 체제로 따지면 공산주의에서 민주주의로 바뀌는 약간 그런 혁명적인,
아, <laughs> 그렇죠. 다소 그렇죠. 공산주의로 비유하기 그렇지만 지금도 뭐 지자체 챌린지를 하고 있긴 한데 진짜 시민들의 문제를 이해하고 막 도시 문제를 진단해가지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등장한 거냐라고 묻는다면 사실 그렇진 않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어감으로 따지면 공산주의가 전체 평등을 얘기하는데 결과적인 우리 삶에서 볼 때는 공산주의가 독재화로 갔잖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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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결국 공급자 중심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고 민주주의가 최대한 그 시민의 의견이 반영된 체제니까.
네, 네, 예. 네, 네.
그런데 아까 말씀하신 중국이 AI 시대 계속 실증적으로 많이 한다는 거는 이게 언밸런스가 되는 거죠.
네.
<laughs>
언밸런스적인 영향이 없지 않아 있죠. 그거를 사실은 도시 문제나 시민사회가 뭘 원하는지 이런 거를 사실은 AI가 충분히 알아낼 수 있어요.
네, 네,
민원 데이터만 학습해도 가능한 거고 뉴스나 기사 아니면 뭐 커뮤니티에 올라온 텍스트들만 학습해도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데 네, 네.
네, 네. 아, 어떻게 만들어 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실제 이 지자체나 이 집단은 어떤 걸 문제라고 인식하고 있는지를 데이터로 다 추려낼 수 있는데 그거를 이제 중국 같은 경우에는 너무 정확하게 얘네 집단의 문제를 확인할 수 있는 거죠.
음, 음, 네. 아,
누가 그렇게 얘기하고 어느 집단에서 반정부적인 얘기가 나오는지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는 거죠.
야, 그러니까 이게 AI시티라는 거는 진짜 민주화된 사회에서 적용을 해야만 되는 또 그런 도시여야 된다는 그런 당위적인 것도 있네요.
네, 그래서 사실은 스마트 시티에서 AI city랑 바뀐 거는 스마트 시티에서는 데이터 표준화, 뭐 데이터 수집, 그다음에 뭐 산업 이런 것들에 대한 규정들이 있는데 AI city로 넘어가면은 AI 윤리가 되게 중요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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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판단을 하는 알고리즘에 대한 평가 툴도 있어야 되고, 그리고 뭐 우리만의 그 매뉴얼들이 다 정해져 있어야 되고 데이터도 다 공개돼야 되고, 이런 것들이 사실 어떻게 보면은 이거는 판단하는 게 아니고 얘는 그냥 서브인 거고 동일하게 다 적용하는 거고, 얘네는 이걸 가지고서 판단을 해서 실제 도시의 문제나 이런 거를 다 진단하기 때문에 이런 가치들이 되게 중요해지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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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앞으로 이재명 정부가 이런 그 도시 발전 차원에서 어떤 방향으로 좀 정책을 펼치면 괜찮다고 보세요?
네. 최근에 이쪽 이 스마트 시티나 제가 있는 도시 쪽 분야를 좀 한정해서 얘기를 하면은 도시는 테스트 베드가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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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실험실이 아니거든요. 사람이 살고 있고 우리가 생활을 하고 거기서 뭐 경제적인 효과들이 다 만들어지기 때문에 스마트 도시를 패스하고 지금 뭐 오세훈 시장님도 AI tech city, 지금도 AI 모델 시티, 이재명 대통령께 AI 모델 시티 이런 식으로 이 테스트 베드와 관련된 도시를 막 지정을 하고 계세요.
네, 네,
근데 그것들이 막 쏟아져 나오고 있는 게 사실은 저는 조금 우려스러운 면이 없지 않아 있다.
네, 네,
그동안 이제 스마트 시티가 되게 한 거의 20년 됐거든요.
네,
20년 동안 뭐 별로 이룬 게 없어 보이기도 하지만 전 많은 걸 이뤘다라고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실험실이나 온라인에서 데이터 센터에서 테스트되는 기술을 실증하는 건 과기부의 역할인 거고, 그게 실제 도시에서 돌아가냐, 도시 스케일에서 진짜 이게 운영이 가능하냐라는 거는 전혀 다른 얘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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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실 이 과정들은 굉장히 질이 멸렬하고 시간이 많이 걸리는 과정들이에요.
네, 네, 네,
고쳐야 될 것들도 많고 법 규제도 굉장히 많고 이런 거 따져가면서 사실 운영되어 온 건데, 이것들과 별개로 단순히 도시의 그런 테스트 베드를 목적으로 AI city를 막 지정되거나 거론되는 게 약간은 조금 걱정스러운 면이 없지 않아 있다라는 게 첫 번째고요.
네, 아,
제가 정책적으로 봤을 때는 우리나라의 경우 이게 중국이나 뭐 미국 시장 사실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하고, 우리나라는 자체적으로 민간에서 GPT-4 수준의 LLM 모델을 만들어낼 수 있는 사실 역량이 지금 안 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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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현실적으로. 그런 상황에서는 사실은 캐나다나 뭐 아까 유럽 사례도 얘기했지만 국가주도 AI 전략 되게 필요하다.
네, 네,
그리고 모든 부처가 유사 사업들을 반복하는 것보다는 저는 부처별로 역할을 명확히 해서 중복된 투자 없이 좀 집중적으로 투자해서 단기간에 좀 끌어올릴 수 있는 전략이 좀 필요하다고 봐요.
네, 네. 네. 네.
거기에는 과기부는 기반기술과 인프라에 집중해서 거기에만 들어가고, 산업부에서는 AI 클러스터, 뭐 교육부에서는 AI 인재 육성, 사실 이런 것들이 부처별로 딱 구분이 돼서 국토교통부 같은 경우는 AI시티에서 물리적으로 테스트하고 이거를 도시로 개발하고 운영할 수 있는 이런 모델을 만드는 것처럼 이렇게 분산돼서 좀 진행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것들을 AI 사업이나 정책 같은 것들을 서울에 조금 뭐 대구에 조금 이렇게 하기보다는 국가적으로 좀 시범단지나 시범 도시 같은 걸 좀 지정을 해서 거기서 과기부 기술도 테스트하고 환경부 기술 테스트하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국토부는 계속 그 AI시티와 관련된 것들 거기서 진행해 나가는 좀 그런 집약된 하나의 시범 도시를 지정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는 상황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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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재 상황에서 보면 스마트 시티 그 시범 도시로 세종하고 부산을 지금 선정해 놓은 상태잖아요.
네. 네네.
근데 사실 일반 시민들 입장에서 지금 뭐라고 있는지는 피부에 와닿지는 않는데, 그게 이제 앞으로는 그게 지금 어떻게 진전이 돼야 되는지, 그 다음에 추가로 선정해가지고 실제적으로 AI시티를 뭔가 해볼 수 있는 더 업그레이드된 뭔가를 좀 해볼 수 있는 그런 건 어떤 건지 그 의견을 한번 얘기해 주시죠.
네, 그렇진 않죠. 네네네. 라고 해서 이미 그 AI 타운 정도는 하나 건설해 놓고 이렇게 주변에 추가 개발들 하고 있죠.
네, 네, 네,
근데 세종은 아직 그 SPC 사업자만 선정되고 계획안만 있고 삽은 뜨지 못했어요.
네, 네,
그런 상황에서는 저는 이 5- 세종 요 구간이 아직 개발이 안 됐기 때문에 좀 기존 계획들을 메모를 하더라도 이쪽에다가 하나 만들어주는 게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제 개인적으로는 하고 있고, 그 외에 이제 뭐 새만금도 거론되고 있고 최근에 뭐 용인도 AI 클러스터 뭐 이런 거론되고 있는데 그런 거는 뭐 지역의 입지적으로는 필요하다고 생각이 드는데, 이재명 정부에서 지켜야 될 것들 그 한 세 가지인데, 첫 번째는 그 시범도시 얘기였고, 두 번째는 이제 AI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규제와의 전쟁이, 이거를 진짜 범국가적으로 범부처에서 어떻게 해결하냐가 진짜 문제고, 우리나라는 사실 그 지도도 반출이 안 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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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실 국정원이 딱 들이대는 순간 이거는 빠져나갈 방법이 없어요.
네,
데이터 관련해서는.
네,
지금 규제 샌드박스가 운영되고 있는데 규제 샌드박스는 한 2년 정도 한시적으로 해당 구역을 딱 정해서 여기 안에서만 일부 규제를 풀어주는 거예요.
네, 네,
그렇게 하면은 2년이 사업이 뭐 3년짜리 4년짜리면은 하다 말고 또 규제에 묶여가지고 다시 또 신청하고 이런 걸 되게 반복하고 있거든요.
네,
결국 사실 AI시티를 지향하고 또 AI 기본사회를 지향하겠다라고 한다면은 중국과 아까 제가 캐나다 사례 보여드린 것처럼 캐나다는 이제 막혀서 못했고, 중국과 캐나다 사례처럼 규제와의 전쟁으로 우리는 어디를 선택할 것이냐에 대한 이게 굉장히 필요한 한 이슈인 거고, 세 번째는 스마트 시티 쪽에서 항상 나오는 얘기인데 스마트 시티에서 제일 문제라고 하는 게 운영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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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리나라는 사실 운영에 대한 거를 신경을 안 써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 1, 2년 차 사업으로 투자해서 구축하겠다는 거는 엄청나게 많아요.
어, 어,
구축은 다 하고 1, 2년 하다가 운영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운영으로 안 넘어가고 그냥 단기적인 구축으로만 계속 끝나요.
어, 어,
그러다 보니까 이것도 찔끔 저것도 찔끔 저것도 찔끔 이렇게 해본 게 굉장히 많아요.
어, 어,
근데 이 운영이라는 거 하는 거는 시간도 굉장히 소요되고 인력도 필요하고 잘 운영되려면은 운영을 할 수 있는 주체도 있어야 되고 이런 것들이 필요한데, 그런 차원에서 사실은 이 운영에 대한 문제, 뭐 데이터 센터가 들어오던 AI 센터가 들어오던 뭐 AI city를 건설하던 이걸 운영할 수 있는 사실 AI도 계속 업데이트가 돼야 될 거고 그걸 운영할 수 있는 운영 전문 인력들이 필요할 거고 뭐 이런 것들에 대한 다양한 그 운영에 대한 시각이 굉장히 필요하다.
어, 어, 어,
그래서 세 가지 정도 관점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 근데 AI시티가 되면 될수록 이게 넓어지는 것만이 꼭 답은 아닐 것 같다는 의견들도 많이 나온단 말이에요.
아, 그럼요. 네.
그럼 앞으로의 이런 신도시 개발은 이제 그만하고 <laughs> 뭔가 압축적으로 기술적으로 가는 게 맞는 거 아니냐 이런 의견들도 나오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laughs> 네. 지금 스마트 시티에서 지자체 이렇게 사업들의 대부분의 기술이 인구 감소 때문에 그 해결하는 대응으로 이제 스마트 시티 솔루션을 넣거든요.
네, 네,
수요응답형 버스 같은 게 그런 것들인데 버스 회사를 운영할 만큼의 인구가 계속 줄어드니까 안 되는 상황인 거잖아요.
네, 네,
그래서 택시를 쓸 수도 없고, 그래서 뭐 이렇게 분산되어 있는 그 고령자분들의 이렇게 인프라를 활용하기 위해서 수요응답형 버스 같은 것들을 계속 도입하고 있는데, 기술적인 관점이나 도시계획 관점에서는 일본도 똑같은데 일본의 용어라서 잘 사용은 안 하는데 컴팩트 네트워크 전략이라는 걸 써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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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실제로 일본에서는 입지적정화 계획이라는 게 있어서 대중교통 중심, 그리고 퍼져 있으면은 인프라 이걸 유지하는데 인프라를 유지하는 비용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잖아요.
네. 비용도 많이 들어오고 건설하는데도 비용이 많이 들어가고 유지하는데도 많이 들어가고.
많이 들어가죠. 유지하는데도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입지적정화 계획은 뭘 하냐면은 점진적으로 어느 시가지를 자연지로 다시 돌릴 것이냐 삭제를 해요.
네, 네,
그리고 여기 살던 노인들, 이렇게 뜸뜸이 사는 노인들을 역세권에 노인복지센터에다 넣어주는 거예요.
네,
그러면 여기면은 딱 그 대중교통을 이용하기도 편하고 기반시설들을 거기만 몰아주면 되니까 요거를 이제 그렇게 거점과 같이 컴팩트하게 그 네트워크로 연결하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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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트워크와 네트워크는 최신 교통시설로 연결하겠다. 이게 사실은
그게 이제 자율주행차 뭐 UAM 뭐 이런 식으로 되면은 널브러질 이유가 없는 상황.
그렇죠. 그렇죠.
<laughs>
넓어질 외연적 확산은 사실 있을 필요가 없는 상황인 거죠.
그러면 앞으로 우리가 10년, 20년 우리 도시의 그거를 미래를 예측해 본다면은 더 이상의 과거와 같은 뭐 3기 신도시, 뭐 3기 신도시 발표했으니까 뭐 해야 되겠지만 4기 신도시, 5기 신도시 이런 컨셉은 안 맞을 수가 있다고 볼 수 있겠네요.
네. 네네, 네. 신도시가 들어선다는 거는 수도권은 그렇지 않을 수 있는데 지방에서 뭐 옛날에 혁신도시부터 시작해가지고 이 신도시가 하나 생기면 주변 도시 인구를 쫙 빨아들여요.
빨아들이죠.
그러면서 기존의 도심은 공동화 현상이 발생해서 뭐 상가 문 다 닫고 고령자밖에 안 살거든요.
네.
그 굉장히 도시에서 심각한 문제예요.
그러니까 정부 정책도 앞으로는 그 과거와 같은 도시 개발, 도시 계획 이거를 계속 생각하면 안 되고 진짜 어떻게 보면은 혁명적인 사고의 전환이 필요할 시기가 오겠네요.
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사실 AI는 제일 좋은 게 인력을 대체한다는 측면도 있어요. 그러니까 지방 도시나 다른 데서 일손이 부족하고서 못하고 있는 이런 문제들, 사실 뭐 수요응답 버스도 그렇긴 하지만 인프라를 유지하는데 도는 비용들, 인력들, 이거를 사실 AI가 대체할 수 있거든요.
네, 네,
그런 차원에서는 사실 굉장히 집약적으로 지방 도시일수록 오히려 AI나 기술 같은 걸 더 넣어서 인프라와 유지 비용을 줄여주는 그런 전략이 필요하죠.
네, 네,
그동안에 AI test bed라고 불렸던 AI city라고 불렀던 애들은 다 신도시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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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외곽에, 대도시 주변 외곽에 딱 때리는. 그 도요타가 만든 우븐시티도 그랬고 다 그랬거든요.
네,
근데 베이징 한가운데 이타운이라는 걸 만들기로 딱 계획을 발표했어요.
네,
거기다가 최신 기술 다 넣겠다.
네,
그렇게 해서 뭐 클러스터부터 다 넣겠다 해가지고 발표를 했는데 기존 도시 안에다가 확 넣은 거죠.
네, 네,
우리가 뭐 기부채납 같은 거 하잖아요. 그런 부지나 개발의 이익 환수를 단순히 토지로만 하지 말고 차라리 그런 디지털 인프라나 이런 데 막대한 예산이 들어가는 거를 사실 그쪽에다가 기부채납을 받던가 뭐 같이 디지털 설계에 같이 들어간다던가 이런 식의 방법으로 좀 개량해 나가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일 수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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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세종 수도 이전 이제 또 얘기도 나오고 하다 보니까 아파트 값만 오르잖아요.
네. 네, 네, 맞아요.
<laughs> 그건 이제 뭐 대부분의 국민들이 원하는 현상은 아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럼 세종시를 좀 어떤 식으로 좀 이렇게 발전시키면서 수도 이전도 좀 성공적으로 하면서 이렇게 가야 된다고 보시는지 좀 말씀해 주세요.
아니, 세종시 아파트를 테마주에 비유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매번 선거철 정치 그때마다 세종시 아파트가 등락을 하는데 그건 좀 너무 안타까운 <laughs> 현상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도시 계획이나 도시 쪽 입장에서 봤을 때 세종시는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가 만든 새로운 도시 모델이에요.
음,
도시 모델인데 제가 안타까운 점은 대통령 집무실이나 뭐 청사, 뭐 그 국회를 이전하는 그런 거에 자꾸 끌려서 세종시가 만들어지지 말고 그것도 하나의 행정 기능인 거고, 아까 5- 테스트 베드처럼 뭐 AI 행정 뭐 기술적인 사실 적용해 볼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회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저는 한국형 그 새로운 도시 모델, 스마트시티 도시 모델 이런 게 세종시에서 딱 만들어졌으면 좋겠다, 완결을 시켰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굉장히 갖고 있어요.
음, 음, 네, 네,
근데 이제 기존 세종시도 기존 도시이기 때문에 산재되어 있는 문제들이 있어요.
음,
상가 비율이 너무 높아서 다 공실이 엄청나게 많고 주택 가격이 막 급락하는 것들, 대중교통을 지향한 걸로 설계를 했지만 사실 자동차만 타고 다녀요.
네,
거의 걸어다니기 쉽지 않거든요.
네, 네,
그런 문제들이 사실 있는데 그게 어떻게 보면은 설계하는 사람 위에서 내려다본 설계를 했기 때문에 그런 거고, 실제 시민들이 살거나 이 사람들이 뭘 원하는지에 대한 니즈가 전혀 반영되지 않은 사실 설계라고 보거든요.
네, 네, 음, 네, 네,
그런 차원에서는 저는 좀 이런 AI 기술이 발전했기 때문에 시민들이 원하는 것, 원하는 설계가 접목된 좀 한국형 스마트시티 새로운 도시 모델이 하나 만들어졌으면 좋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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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외국에서도 들어왔을 때 아, 우리 세종시에 딱 와서 보고 한국형 도시가 어떤 건지를 좀 대표할 수 있는 그런 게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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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